뱀띠 2024년 4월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001년 신사생 4월달 운세입니다. 이상하리만큼 무엇인가 이룬 것도 없고 경제적으로도 여유가 생긴 것도 아닌데 넉넉한 마음이 생기고 스스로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는 것은 무엇인가 곧 좋은 운이 온다는 신호인 것 같고, 조금 지나니 서방에 길함이 생기고 앞길이 열릴 것이니 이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말고 포착하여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1989년 기세생 4월달 운세입니다. 전달에 어긋나기 시작한 것이 아직도 시작과 끝점을 찾지 못한 운이니 이는 아직 음양이 서로 불화하고 행하는 일을 이루기 어렵다는 것이니 지금은 서로 화합하고 뜻을 한데 모으는 것이 첫째이며 혹 서쪽이나 남쪽에 출행하여 일을 도모함은 후일 화근이 될 것이니 양 방향을 삼가고 조급하게 서둘지 말고 매사를 관망하며 조용히 그 때를 기다릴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1977년 정사생 4월달 운세입니다. 지금의 운세는 서해안 바닷가 갯벌의 민물 썰물과 같으니 이는 민물이면 배를 띄워 그물로 고기를 잡고 썰물이면 갯벌에서 조개를 주어 이익을 취하니 이런들 저런들 이익이 생기는 것으로 이달 운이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즉 순조롭고 편안함을 누리며 가정이나 직장 모두 경사가 생기니 안과 밖이 두루 편안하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1965년 을사생 4월달 운세입니다. 전달 언행에 따라 이달의 운이 달라지는데 만일 전달에 가족의 의견을 수렴하고 지인이나 벗들의 의견에도 호응하여 언행을 삼가했으면 이달은 모임이나 단체의 추천으로 명예를 얻고 가족들에게는 존경받는 어른으로 자기를 매김할 것이나 만약 전달의 가족들에게나 지인, 벗 등의 충고, 질타, 간섭을 했다면 세상 만사 모든 것이 한갓 꿈만 같은 결과로 불명예와 금전상 손재를 크게 입을 수 있는 달이 되겠습니다. 1953년 계사생 4월달 운세입니다. 전에 자숙하고 조용히 지낸 결과 길성에 문이 비치니 아침 햇살이 출근길을 재촉하는 격으로 심기일전하여 1년 농사의 먹거리 거두는 날과 같은 운입니다. 내가 지은 농사라고 알뜰살뜰히 걸어더 들이지 말고 밀레의 이삭죽기 그림같이 이웃이 나누어 가게 하고 산, 들, 짐승이나 새들의 먹이를 놓아두는 여유가 아주 필요한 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 1941년 신사생 4월달 운세입니다. 일들의 추진과 정리 정돈이 번거롭고 고단해지는 운으로 사업이 평탄하게 풀려간다고 계속 추진하지 말아야 심신의 건강을 지킬 수 있을 것이고, 평소에 돌보지 못한 등잔 밑이나 이웃 사각지에 있던 인척이나 지인을 찾아 감싸주고 돌보아주는 덕을 쌓는 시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